네, 반갑습니다. 시루네 놀이터고요. 성기사 지금도 열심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요 근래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게임을 좀 못했어요. 오래 못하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281레벨까지 일단 올려놨고요. 대부분 지금 시즌 오프를 하신 것 같아요. 접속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 저는 이제 새로운 빌드를 짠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었고 일단 중재자로 계속 가고 있는데 소소하게 그냥 아이템들 나오는 거 축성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바꿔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바뀐 건 없어가지고 아이템 소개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오늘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고요. 능력도 마찬가지 그 링크에다가 걸어가지고 둘 테니까 쭉 보시고서 요 정도 트리만 하고도 저도 그냥 대충 아이템 되는 대로 맞춰가지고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모든 컨텐츠들은 다 즐길 수 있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
마법은 선도 악도 아닌 제 마법이 당신을 기다릴 거예요.
제가 지금 인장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인장 <laughs> 그 신화 장난꾸러미 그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인가 두 번 나오고 안 나와가지고 계속 좀 모으고 있습니다. 이 모은 김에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거 20개씩 만들 수 있더라고요. 20개 만들어 보고 보물의 틈새는 나왔는데 무기고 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보물의 틈새도 사실 갈 일이 없어가지고 20개.
흠잡을 데 없군요.
여기 또 무기고 2개 나왔죠? <laughs> 이게 <laughs> 생각보다 요즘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무기고. 그래서 한 60개 만들어 봤는데 역시 이번에도 꽝인 것 같아요. 꽝이네요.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오네.
좀 안타깝지만 <laughs> 계속 모아가지고 또 만들고 모아가지고 또 만들고 하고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지금 이거 나눠줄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 시간 날 때마다 돌고 있는데도 그 신화 나오는 그것도 보니까 되게 확률이 낮더라고요. 지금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이 돌다 보니까 드랍률이 많이 낮아서 그것도 조금 있어도 잘 안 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나락은 제가 지금 115단까지 내려오긴 했는데, 저번에 100단 보여드렸으니까 오늘 105단 정도 보여드리고, 요 정도 세팅만 하셔도 문양작 하시는 데 있어서, 혼자서 문양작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. 그냥 중재자 빌드이기 때문에 그냥 오라나 이런 것들 켜실 수 있는 스킬들은 그냥 쭉 켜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중재자 끝나기 전에 유성 한 번씩 떨궈주시고, 그대로 있으면 알아서 애들이 와서 죽어줍니다. 물론 이제 오라딘 같은 경우 되게 편하잖아요. 그냥 걸어다니면 애들이 막 죽으니까. 그리고 그 방패 돌진 해가지고 앞으로 쭉 밀고 나가면 툭툭툭 애들이 없어지죠.
시험에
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좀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 한동안 바꿔볼까? 이 생각도 해서 여러가지 장비들도 조금 파밍도 해보고 여러가지 영상들도 좀 참고를 했었는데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요. 왜 죽었지? 결국은 그냥 이대로 놔두는 걸로 결정을 좀 내려가지고 하면은 심심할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건 그래도 유성이라도 날리잖아요. 유성이라도 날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기라도 하니까 그나마 해볼만 할 것 같아서. 근데 그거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은 제가 항상 매 시즌마다 100단을 목표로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300레벨을 항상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번 시즌은 해볼만 할 것 같아요. 300레벨. 그래서 지금 281레벨이니까 차근차근히 좀 잘 올려가지고 300레벨을 꼭 달성할 수 있게, 시즌 아직 좀 남았거든요. 시즌 남아있을 동안 최대한 한번 끌어올려 볼 생각입니다. 근데 이번에 leveling 자체도요, 나라 뺑뺑이가 아니고 이제는 바뀌었잖아요. 보스런 도는 걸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보스 재료를 물결 같은 데서 좀 많이 모아가지고 물결 돌면서 이제 상위 보스 애들, 디리엘이라든지 안다리엘이라든지, 그 다음에 지옥 사도굴에 있는 그 멍멍이 친구, 그거 이제 재료 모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레벨업하고 요런 작업들을 쭉 하는 게 요번 시즌 그거여가지고, 원래는 보스런이 안 되면 지옥물결, 아, 지옥물결이라는 나침반, 분쇄 가는 게 제일 빨랐거든요. 초반 leveling은 분쇄에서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보스런이 가능하니까 분쇄 나침반도 다 버렸어요. <laughs> 모으다 보니까 막 너무 많은데 갈 수가 없어서 지금 순천 모으는 것도 지금 언제 다 나올지 그것도 지금 모르겠는데, 그래서 광휘도 사실 다 버렸고요. 갈 시간이 없어. 너무 재료가 많아. 근데 광휘를 가야 또 좋은 목걸이를 얻을 수가 있다고는 하는데, 일단은 지금 목걸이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필요하지 않아서 다음 층으로 넘어갈까? 여기 왜 이렇게 멀지 애들이? 그래서 105단도 이렇게 돌 수 있다. 물론 이제 뭐 다른 빌드들은 더 빨리 돌 수는 있겠죠. 다른 빌드들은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잘 돌 수 있겠지만, 뭐 초반에 이 중재자를 완전 초반부터 그냥 이 빌드를 타왔기 때문에 그냥 계속 이 원빌드로만 가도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. 그래서 저처럼 이제 완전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너무 초반부터 빡세게 빌드 짜시는 것보다 요 정도로 그냥 라이트하게 맞춰놓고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바꿔 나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바꾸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빌드도 완전 고단을 넘어가는 것은 좀 힘들 수 있으나 100단 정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. 요 정도의 장비만 갖추셔도 가능하다. 들고 갈 거는 없는 것 같고, 여기에서 문양 조금 올리고요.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심장 주세요. 잡았습니다. 딱히 이제 4, 5픽, 3, 5픽 이런 거 아니면은 또 아직까지는 볼 만한 장비도 없다 보니까 딱히 장비를 얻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105단 정도 한번 돌아봤고요. 처음부터 중재자 빌드 쭉 하면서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빌드 궁금하신 분 계시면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, 아니면은 밑에 제가 이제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달아 놓을 거거든요. 빌드 스킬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복자라든지 이런 거 달아 놓을 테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혹시라도 성기사 한번 나도 저거 한번 해볼까 이러면 한번 진행해 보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하도 이제 영상이 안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근황을 좀 이야기 좀 드리려고, 그래서 이렇게 레벨업도 지금 하고 있고 아직 안 접었다라는 거. 그래서 다음 또 영상이 또 할 게 있으면 또 녹화해가지고 영상 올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시루네 놀이터로 와. 게임 속에 빠져봐. 빛나는 픽셀 춤추는 밤. 여긴 꿈과 현실.